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신부 양의 결혼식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아름다운 결혼식의 사회를 맡게 된 사회자 박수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행복한 마음을 가득 담아 앞으로 펼쳐질 꽃길을 향해 당당한 발걸음으로 입장해 보겠습니다. 신랑 입장! 다음 순서는 부부로서의 첫 인사, 맞절 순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부부로서의 존중과 사랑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여러분 축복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축복의 박수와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여러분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